네, 그 다음 W 들어갑시다. Walls have ears. 이거 많이 쓰이는 속담이죠. 이것도. 무슨 뜻일까?
벽은
벽은 귀를 가지고 있다. 무슨 말이야?
말하는.
정답. 그렇죠. 벽에도 귀가 있다니까 다른 것도 다 듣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낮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라는 속담과 똑같이 이해할 수 있겠죠. 예, walls have ears 였습니다. 벽에도 귀가 있다. 어이. Wear away 이거 우리 했는데
음.
달아 없애다죠. Wear가 입다라는 뜻만 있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그죠? 달아 없애다예요. 물은 돌을 달아 없앨 거야. 우리 전시에 낙수물에 대토 떨어진다라는 말 우리 배웠었죠. 그죠? 있었잖아, 여기.
네.
그림, 그림. 여기 없냐, 여기?
글장들.
여기 첫 번째 페이지였냐? 여기 그래. 여기 낙수물에 대토 떨어진다. 그림이 있는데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지속적인 draping이 물 돌을 또 달아 없애. 똑같은 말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well begun is half done. 잘된 시작이죠. 잘된 시작이 절반의 done이 뭐야? 원래 일이 끝난 거니까 의역할게요. 성공. 예. 시작이 반. 느낌 딱 알겠죠? Well begun is half done. 예. What can't be cured must be endured. Cure를 당할 수 없는 것은, cure가 뜻이 뭐야? 치료하다잖아. 그럼 be cured는 뭐야? 치료 되다죠. 맨 앞에 있는 관계대명사는 여기 what은 관계대명사입니다. 뭐뭐 하는 것. 그러면은 치료될 수 없는 것은 endured 되어야 한다. endure 참다, 참아지다죠. 그렇죠? 나을 수 없는 것은 인내되어야 한다라고 속담은 사실 해석을 합니다. 나을 수 없는 것은 인내되어야 한다. 요즘 여러분 쓰는 좀 말로 고치지 못할 것은, 고치지 못할 병은 견뎌야 한다 정도로 이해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병뿐만이 아니라 힘든 일이에요. 근데 어떻게 해도 힘들다고 해도 뭐 나아지는 건 없습니다. 그럼 견뎌야죠. 그 순간은. 어떤 인내의 중요성에 대한 얘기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 갈게요. What's done cannot be undone. 뭘까 이건? Done은 끝난이에요. 그쵸? 이미 끝난 일은 undone 될 수 없다. Undone.
이게 되돌리다죠. 맥락상. Done한 끝난 것을 un 반대가 되는 거니까. 우리 이거 아까 비슷한 거 있었죠. It is no use, 그렇죠. It is no use crying over spilt milk. 그렇죠. 엎질러진 우유에 울어도 소용없다. 그 다음 이건 많이 나온 건 아니니까. 그 다음 갈게요. When in Rome, do as the Romans do 그랬습니다. 이거 중요해요. When in Rome, 어디에 있을 때? Rome, 로마죠. 그쵸? 로마에 있을 때. 여기 do예요. 행동해라. 그 다음 as 뭐뭐처럼의 as입니다. 뭐 누구처럼? 뭐 하는 것처럼?
로마.
로마인들이 행동하는 것처럼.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라 라는 말입니다.
로마의 법.
이게 바로. 로마에 있을 때는 로마인들이 행동하는 것처럼 해라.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라 라는 말이죠. There is a will, there is a way. Will이 있을 때 way가 있다. Will이 뭐냐? 의지죠, 의지. Will의 의미는요, 나온 김에 같이 얘기해 줄게요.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의미로 쓰이는 건 다들 알고 있죠, 조동사. 그 뜻 말고 무슨 뜻도 있어요. 지금 방금 배웠죠. 무슨 뜻이었어요? 의지죠. 여러분 묻습니다. 의지예요. 곧 죽을 사람의 의지예요. 아우, 나 죽는다. 내 의지를 남긴다. 뭡니까? 나 죽어 이제. 아, 나 죽는다. 내가 내 의지를 남길게. 의지가 뭐야 그게? 유언이죠. Will은 이런 뜻도 있죠. 유언이라는 뜻도 있죠. 할 것이다, 의지, 유언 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Where there is a will, 의지가 있는 곳에 there is a way, 뜻이 있는 곳에 뭐가 있다? 길이 있다. 어때, 이해되겠죠? 그 다음에 while the cat's away, the mice will play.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에, be away, 떠나 있다. 멀리 떠나 있다. 뭐 하는 동안에? 고양이가 멀리 떠나 있는 동안 the mice will play. 뭐가 뭐 한대? Mice는 쥐들이죠. 쥐들이 will play. 뛰논다. 요거하고 비슷한 느낌을 지닌 우리말 속담이 있습니다만 상상할 수 있을까요? 뭐 있지? 뭐 없으면 뭐가 뭐라고? 호랑이 없는 곳에 누가? 여우가 왕노릇한다.
뭐 이거 정확하게 똑같이 나오지 않고 요거 비슷한 느낌으로 주는 우리말 속담은 지역별로 약간씩 바뀌긴 합니다. 어떤 곳은 여우가라고 얘기하는 데도 있고 어떤 데는 늑대가라고 얘기하는 곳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우 말고 토끼가 왕노릇 한다라고 하는 곳도 있고, 그래서 이거 뭐 동네마다 다 틀려갖고 일단 이런 느낌입니다. 호랑이 없는 곳에 여우가 혹은 토끼가 왕노릇 한다. 똑같은 말이죠. 고양이가 떠나가 있는 동안에 쥐가 마음대로 뛰노온다. 그 다음입니다. Wisdom is better than strength. 쉽네요, 이거는요. Wisdom은 지혜. Strength는 뭡니까? 힘이죠. 지혜가 힘보다 더 낫답니다. 그 다음 Why입니다. Why. You can lead a horse to water. Lead는 여기는 to까지 해서 어디 어디로 이끌다 해서 끌고 가다라는 느낌이면 더 일이 쉬워져요. 이게 이해가 쉬워져요. You can lead a horse to water. 너는 말을 어디로? 물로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 말을 끌고 갈 수 있어. But you cannot make him drink. 하지만 너는 그 말이 물을 마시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말을 물가에 끌고 갈 수는 있지만 물을 마시게는 할 수 없다라는 말. 누군가에게 어떤 일에 대해서 할 수 있게끔 무대를 마련해 줄 수는 있지만 정작 그 일을 하는 거는 본인 자신의 의지가 중요하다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렇죠? You can lead a horse to water, but you cannot make him drink. 그렇습니다. 그 다음, you cannot have your cake and eat it too. 여기 있는 too는요, 이렇게 이해해 볼까요? At the same time 의 의미로 이해해 봅시다. 너는 너의 케이크를 가지고 있고 먹을 수가 없어, 동시에. Have는 가지고 있다예요. 그러니까 맥락상 이건 keep으로 보세요. 지키다, 유지하다. 이제 쉬워졌어요. 케이크 선받았어. 케이크가 너무 예뻐. 먹고 싶지 않은 만큼 예뻐. 근데 먹고 싶어. 두 가지 욕구가 충족이 동시에 됩니까? 안 되죠. 그렇죠. 너는 케이크를 먹는 것과 케이크를 먹지 않고 가지고 있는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는 없습니다라는 말입니다. 두 가지 욕구를 동시에 충족시킬 수는 없다. 둘 중 하나는 뭐 해야 됩니까? 선택을 해야 되죠. 그렇죠. 이 말은요.
둘 중 하나는 선택해야 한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말이에요. 이건 실제 대화에서 종종 씁니다. 그 다음 볼까요? You cannot teach an old dog new tricks. 너는 가르칠 수 없어요. 늙은 개에게 새로운 기술을 가르칠 수 없어요. 그렇지. 늙은 개에게 새 기술을 가르칠 수는 없다라는 말은 그냥 그대로 번역해가지고 요즘에 한국에서 꽤 많이 쓰이는 속담이 돼버렸습니다. 늙은 개에게는 새 기술을 가르칠 수가 없다라는 말이죠. 이 말이 진짜인지 난 테스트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리 집 13살짜리 늙은 강아지한테 새로운 기술을 가르쳐 보았습니다. 안 되던데요? <laughs> 안 되던데요? 예. 우리 집 강아지는요, 평생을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습니다. 내가 딴 것도 아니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게 해보려고 해봤거든요. 안 되던데요. 별 애를 써도 얘는 평생을 이쪽으로 돌고 있어요. 계속 이렇게 핑글 핑글. 우리 집 바보 강아지. You cannot tell a book by its cover. 똑같은 말. Tell. 여기서 원래는 tell이라는 말은 여기서 얘기 하나 할게요. tell이 말하다라는 뜻만 있는 건 아닙니다. tell은요, distinguish, 구분하다라는 뜻으로도 많이 씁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 뜻이 더 가깝긴 하네요. 그렇죠. judge하고 비슷해 보이죠. 책 표지를 보고 너는 책을 판단할 수가 없다. Don't judge a book by its cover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결국 이거는. 왜 여러 개 나뉘어 있지? 그 다음 볼게요. You never know. 너는 결코 알지 못한다. What you can do. 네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Till 언제까지? You try. 네가 시도해 볼 때까지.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till은 요즘 쓰는 영어라면 이걸 before를 썼겠죠. 너는 무언가를 시도해 보기 전에 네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결코 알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시도해봐야 알 수 있다. 뭐든지 해봐야 안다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을 했죠. 현대 영어하고 쓰임님이 어떤 표현 방식이 약간씩 차이가 있는 것들은 이게 속담이고 격언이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요. You never miss the water till the well runs dry. Miss의 뜻은 뜻이 참 많지만 이 친구도 여기서는 그리워하다, 원하다, 갈망하다 정도의 느낌이죠. 그 다음 볼까요? 볼 게 많아요. 여러분들 well인데 앞에 the가 있어요. 그럼 얘가 잘 일하는 의미가 아니라 명사란 얘기죠. Well은 명사로 우물이란 뜻이 있습니다. Run dry는 다들 알죠? 마르다, 고갈되다 입니다. 그러면 어떤 뜻이 됩니까? You never miss the water. 너는 물을 그리워하지 않는데 뭐 할 때까지? 우물이 마를 때까지. 우물이 말라 봐야 물 귀한 줄 알지라는 말이죠. 충분히 알 수 있겠죠, 이건. 그죠? 마지막입니다. You reap what you sow. 비슷한 거 했는데요. Reap 수확하다. Sow 씨를 뿌리다. 너는 네가 씨를 뿌린 것을 수확한다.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말입니다. You reap what you sow. 너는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말이었습니다. 또 없죠? 오케이, 여기까지.
선배님 UFO 보여줄 수 있어요?
잠깐만요.
Y.
안 꺼졌니 이거?